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여자의사생활입니다. 임신을 준비하다 보면 주변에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 임신이 잘 된다, 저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. 하지만 막상 들어보면 과학적 근거가 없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오늘은 임신과 난임을 둘러싼 여러 가지 속설들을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해요. 혹시 지금 임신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네, 요즘 난임은 점점 흔해지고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부부 7쌍 중 한 쌍이 난임을 겪는다고 할 정도고요. 특히 결혼과 출산 연령이 늦어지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여성은 35세를 전후로 난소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고 남성도 40대 이후에는 정자의 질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난임은 더 이상 특별한 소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시대에 흔히 겪을 수 있는 현실이라는 점을 아셔야 해요. 중요한 건 두려워하기보다는 정확히 알고 준비하는 거죠. 많은 분들이 유산 경험 후에 나는 이제 임신이 어려운 게 아닐까 하고 걱정하세요. 하지만 한두 번의 자연 유산을 했다고 해서 이후에 임신 가능성이 크게 떨어지진 않아요. 그리고 임신의 20-30%는 자연스럽게 유산으로 끝날 수 있고요. 이건 자연임신이든 시험관 시술이든 비슷한 비율입니다. 다만 두세 번 이상 반복되는 경우에는 습관성 유산일 수 있어서 자궁과 난소, 염색체와 호르몬 검사를 해봐야 해요. 원인을 찾고 치료하면 충분히 건강한 임신이 가능합니다. 따라서 유산 자체보다 중요한 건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. 생리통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난임은 아닌데요. 하지만 통증이 너무 심하면 자궁내막증, 자궁근종, 골반 내 유착 같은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특히 자궁내막증은 난자의 질을 떨어뜨리고 착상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난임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는 해요. 따라서 단순한 생리통이라면 큰 문제가 없지만 통증이 심하다면 꼭 검진을 통해서 원인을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. 조기 치료가 임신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. 특정 음식만으로 임신 확률이 높아지지는 않아요. 두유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배란 주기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. 추어탕도 단백질이 풍부해서 몸에는 좋지만 임신 성공을 결정짓는 요인은 아닙니다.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식사예요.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임신 준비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
아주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. 정자는 운동성이 굉장히 뛰어나서 관계 후에 몇 분 안에 이미 자궁 경부까지 도달을 해요. 따라서 다리를 들든 바로 일어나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다만 잠깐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는 있어요. 내가 임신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느낌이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과학적으로 그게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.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맞습니다. 과체중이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요. 호르몬 균형이 깨져서 배란장애로 이어질 수 있어요. 특히 다낭성 난소증후군, 고혈압, 당뇨 같은 질환을 동반하면 임신 확률이 떨어지게 돼요. 반대로 지나치게 마른 경우에도 배란이 잘 안 돼서 임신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중요한 건 무조건 살을 빼는 게 아니고요. 정상 범위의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오늘은 난임과 임신에 대한 속설 6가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. 주변의 말들 때문에 괜히 걱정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. 중요한 건 내 몸 상태와 정확한 정보입니다. 다음 편에서는 임신을 준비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생활습관, 관계 횟수, 난자 건강관리, 고령 임신 준비법을 다룰 예정입니다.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콘텐츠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슬기로운 여자 의사생활입니다. 감사합니다.